이십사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십일 번 다시 한번 볼게요. 두 점 피큐의 처음 위치 그리고 속도 함수가 주어졌죠. 그때 출발한 시각부터 두 점 피큐 사이의 거리가 처음으로 사가 될 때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 그러면 피큐 사이 거리가 처음으로 사가 될 때까지의 시간만 구해주면 P가 움직인 거리도 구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일단은 원점에서 출발한 게 아니라 피큐는 모두 원점보다 앞에서 출발하죠. 그러면 P의 속도함수, 그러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함수가 되죠. 시간에 대한 거리의 변화율이니까. 그러면 브이원 티를 적분하면 속도함수가 되겠죠. 아니, 위치함수가 되겠죠. P의 위치함수. 그러면 P의 위치함수는 요거 바로 적분하면 t의 삼 승 이의 t의 제곱 마이너스 칠 티, 그리고 적분상수는 t가 영일 때 위치 일이죠. 그래서 플러스 일, P의 위치함수가 되는 거고 Q의 위치함수는 속도함수가 브이투의 t 그리고 에스투의 t라고 할게요. 적분하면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그리고 처음 위치가 t가 영일 때 팔, 적분상수가 팔이란 얘기겠죠. 그러면 피큐 사이 거리가 사가 되는 거니까 위치를 빼주면 되겠죠. 빼주고 절대값을 씌워주고 그리고 사가 되는 t값을 찾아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요거는 P가 앞에 더 앞에 있으면 플러스가 될 거고 Q가 더 앞에 있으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어쨌든 피큐가 거리가 사가 될 때까지는 시간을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고 절대값 씌워주고, 그러면 에스원은 위치함수 t의 삼 승 플러스 이티 제곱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일, 그리고 에스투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팔의 절대값 그리고 사가 되죠. 음, t의 삼 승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그리고 마이너스 칠 이렇게 플러스 사. 그러면 절대값 벗겨주면 t의 삼 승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마이너스 칠이 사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사일 때는 먼저 p가 더 앞서 나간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t의 삼 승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고, 이거 인수분해하면 조립제법으로 쓸게요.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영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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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일 영, 영, 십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t 플러스 일, t제곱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고 다시 t 마이너스 루트 십일, t 플러스 루트 십일이 되겠죠. 그러면 피큐 사이의 거리가 십일이 되는 시간은 플러스 값인 루트 십일 초가 되겠죠. 이렇게 루트 십일 초 때 한번 피큐 사이의 거리가 사가 되는 거고, 또 마이너스 사 일 때는 t의 삼 승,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넘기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때는 삼 대입해 볼까요? 이십칠, 구, 마이너스 삼십삼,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삼으로 인수분해 되죠. 삼, 조립자 일, 일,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삼, 일, 삼, 사, 십이, 음, 일, 삼, 영 이렇게 될 거고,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삼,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요거는 음, 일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그러면 t 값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모두 음수값이기 때문에 요거는 t가 삼 초, 거리가 사가 되는 시간은 t가 삼 초일 때죠. 그러면 루트 십일, 루트, 아, 루트 십일, 루트 구니까 삼 초일 때 처음으로 피큐 사이의 거리가 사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그때 P가 P의 위치가 아니라 P의 움직인 거리를 구하기 때문에 요거 속도함수, 속도함수를 인수분해하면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칠, 삼, 일, 칠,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삼 티 플러스 칠, 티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니까 속도함수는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칠, 여기가 일, 그리고 이렇게 t축이 지나가겠죠. t축, y축. 그러면 영이고 여기가 일, 영에서 이 초까지는 뒤로 가고, 그리고 일에서 삼 초까지는 앞으로 움직이겠죠? 그럼 우리는 움직인 거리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붙여주고 영에서 일까지, 일까지 여기 속도함수를 적분해주면 되는 거고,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칠 디티, 그리고 일에서 삼까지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칠 디티 이 값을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T의 삼 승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칠 티 영에서 일까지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 이렇게 되는 거고 영은 영 되는 거니까 그러면 사, 여기가 사 이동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t의 삼 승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칠 티 일에서 삼까지 그러면 이십칠, 십팔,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요거는 마이너스 이십이 그러면 요거 지워, 마이너스 이십이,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삼 그러면 플러스 삼, 이십일, 칠, 이십팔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동한 거리는 이십팔, 여기는 사니까 사랑 이십팔 더해주면 답은 삼십이가 되겠네요.